추억상점 채널에 오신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자산인 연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국민연금은 언제부터 받는 게 좋을까요? 퇴직연금은 한 번에 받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나눠서 받는 게 좋을까요? 개인연금은 세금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의 정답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된 원칙이 있어요. 이 원칙만 알면 수천만 원을 더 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잘못 선택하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받아야 가장 유리한지 아주 쉽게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국민연금은 어떻게 받는 건지 알아볼게요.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모든 근로자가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내고 노후에 매달 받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국가가 운영하는 노후 월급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부터 받느냐입니다. 보통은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는데 만약 칠십 세까지 미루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월 수령액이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육십오 세에 받으면 한 달에 백만 원을 받는다고 합시다. 칠십 세까지 미루면 같은 사람이 한 달에 백삼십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늦게 받는 대신 더 많이 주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엔 조건이 있습니다. 칠십 세까지 건강이 유지돼야 하고 소득이 필요 없는 상황이라야 가능한 방법이죠. 반대로 돈이 당장 필요하다면 육십 세부터 조기 수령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매달 받는 금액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백만 원 받을 걸 칠십에서 팔십만 원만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국민연금을 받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내 건강 상태는 어떤가? 다른 소득은 있는가? 내 예상 수명은 어느 정도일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국민연금 하나만으로 생활비를 다 충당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평생 나오는 월급이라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국민연금은 늦게 받을수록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국민연금을 받을 시점에 나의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간략히 정리한다면 나의 상황에 맞게 국민연금을 조기에 받을지 적정 시기보다 늦게 받기 시작할지 이 두 가지가 큰 핵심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퇴직연금은 어떻게 관리하는 걸까? 퇴직연금은 회사에서 일정 기간 근무하다 퇴직하면 받게 되는 돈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퇴직금이라고 불렀죠. 지금은 제도가 바뀌어서 퇴직연금이라는 이름으로 금융회사에서 운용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서 바뀐 제도를 잘 모르셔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그 실수는 바로 일시금으로 한 번에 다 받아버리는 거예요. 퇴직금을 목돈으로 받으면 통장에 큰 돈이 들어오니까 처음에는 당연히 기분은 좋겠죠. 통장에 몇 천만 원 혹은 일억 원 이상 들어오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돈이 금방 사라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알아보면 우리나라 국민 대부분이 퇴직금을 오 년 안에 다 써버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바뀐 시대에 맞춰 전문가들은 이렇게 권합니다. 퇴직연금은 가능하면 연금 형태로 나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일시금으로 받으면 일에서 이 년 만에 다 써버릴 수 있지만 연금으로 받으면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생활비로 들어옵니다. 또 퇴직연금은 어떻게 운용하느냐도 중요합니다. 은행 예금처럼 안전하게만 굴리면 이자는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주식에만 몰아넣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요즘 많이 쓰는 방법이 바로 티디에프 펀드입니다. 티디에프 펀드는 나이에 맞게 위험 자산과 안전 자산 비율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펀드입니다. 쉽게 말해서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내 자산을 안전하게 바꿔주는 상품이죠. 정리하자면 퇴직연금은 일시금으로 받는 것보다 연금으로 수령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운용을 하실 때는 안전과 수익을 적절히 섞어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정말 큰 핵심이니 꼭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는 개인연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개인연금을 듭니다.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같은 상품이 대표적이죠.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건 연금을 받을 때 내는 세금이에요. 우리나라는 연금을 받을 때마다 매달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내는 세금이 크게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개인연금을 한 번에 일시금으로 받으면 세금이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연금 형태로 조금씩 받으면 세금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줄어듭니다. 이 차이가 엄청납니다. 몇 천만 원 차이가 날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건 개인연금은 납입할 때도 세제 혜택이 있어요. 연간 일정 금액까지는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즉, 세금을 줄이면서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정리하면 개인연금은 연금 형태로 받아야 세금을 줄일 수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는 세 가지 연금 통합 전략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국민연금, 늦게 받을수록 금액이 늘어난다. 퇴직연금, 일시금보다 연금 수령이 안정적이다. 개인연금, 연금 형태로 받아야 세금을 줄일 수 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노후 생활비는 훨씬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씨가 있다고 해봅시다. 국민연금은 칠십 세부터 받기로 하고 월 백삼십만 원을 수령한다고 가정할게요. 퇴직연금은 연금 방식으로 바꿔서 월 팔십만 원을 수령한다고 가정할게요. 개인연금도 연금으로 받아서 월 오십만 원을 수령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총 이백육십만 원의 월 생활비가 평생 들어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조건으로 같은 사람이 잘못 선택하면 어떨까요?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해서 월 팔십만 원, 퇴직연금을 일시금으로 다 써버림, 개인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아 세금도 많이 냄. 그럼 몇 년 안에 생활비가 바닥나고 다시 일해야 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차이가 연금 설계의 힘입니다. 여러분, 연금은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노후의 안정을 보장하는 열쇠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은 늦게 받을수록 유리하다. 퇴직연금은 연금 형태로 받는 게 안정적이다. 개인연금은 세금 줄이는 방법을 꼭 챙겨야 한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손해보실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연금은 일찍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늦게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들으신 내용에 대해 댓글을 남겨 다른 분들과 함께 지혜를 나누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연금 외에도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